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한의원에 있었던 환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조금 인상이 조금 남았고 또 아무래도 이게 고민을 조금 많이 했던 환자인데 최근에 저희가 이제 병원 진료를 저희가 6시 반까지 저희가 진료를 하는데 거의 이제 끝날 시간쯤 할머니하고 손자분께서 예약도 없이 이렇게 저희가 내원을 하셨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보통 이제 저희 한의원 자체가 애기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엄마 아빠가 이제 차를 타고 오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조금 외진 곳에 주차장 공간을 확보해가지고 좀 크게 해서 최근에 이렇게 좀 확장 이전을 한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하고 갑자기 아이가 오셔서 보니까 차도 없이 오셨거든요. 그냥 그냥 다시 돌려보내기도 그러셔서
아, 이제 그쵸. 우리가 닫을 시간이 다, 한의원이 끝날 시간이 다 됐지만 그냥 보내지 못하고.
그래서
네.
아무래도 직원들도 아무래도 멀리서 오셨는데 그냥 다시 보내드리기가 죄송스럽다 해서 다행스럽게 저희가 이제 진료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렇죠. 네. 네.
아이가 한 5살 정도 됐는데 아이가 조금 언어가 늦어서 현재 발달센터에서 이제 언어하고 감각통합 치료받고 있는 아이인데 먹는 것도 조금 부실하고 감기라든지 잔병 치료도 조금 많은 아이였습니다.
네.
그래서 할머니께서 아무래도 아이의 손주가 조금 자꾸 약하고 또 키도 작고 하다 보니 저희 한의원이 또 아이들 위주로 치료를 한다 해서 이제 이게 소개를 받고 오셨는가 봐요.
네. 네. 아유, 어렵게 오셨네요.
예전에 비해서 저도 이제 차를 몰고 이제 가다 보게 되면 동네마다 발달 이게 그 장애 그 센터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센터. 네. 발달, 예, 장애 치료 뭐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우리 실장님께서 그 어린이집에서 이제 또 근무하시다가 다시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이제 그분도 얘기하시기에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반에 그래도 열대 명 있다 그러면 총 그런 몇 반 중에서 그런 아이들이 한두 명 있을까 했는데 요즘은 그런 아이 숫자가 정말 더 늘어서 어머니들께서 신경을 많이 쓰고 선생님도 신경을 많이 쓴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왜 이렇게 발달 장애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점점 느는가 보니까 아무래도 예전보다 환경오염도 많고, 그리고 엄마가 임신 중 상태가 예전보다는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먹거리도 그렇고 스트레스도 많고 뭐 이런 것들이 모두 원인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에 그런 아이들 와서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어머니들께서도 본인들께서 부모님께서 자기들께서 자기 탓이 아닌가 싶어서 스트레스를 그렇죠 하는데 저희가 일단은 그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본인 탓이 아닌가. 네. 네.
요즘 세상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요즘에 먹거리도 지금 너무 오염된 음식들이 많고 또 열량 높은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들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열량 높은 음식들이 열을 차게 만들기 때문에 안 좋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요즘 젊은 분들한테 스트레스가 양이 너무 많습니다.
네. 세상 살기 어렵잖아요. 네.
예, 세상 살기 어렵습니다.
<laughs>
저희도 이제 어느 뜻 저희가 이제 가 되다 보니 이게 나이도 오늘 공개를 하게 되네요.
네. 굳이 공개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제가 20대, 30대보다 지금 스트레스 강도가 너무 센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또 결혼을 해서 아이를 준비하게 되고 먹거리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환경도 오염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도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끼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언어도 좀 언어도 늦어져서 어머니께서 거기에 따라서 언어치료센터, 언어를 치료하기 위해서 발달장애 센터라든지 요즘 감각통합치료 같은 것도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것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아이들이 기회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라든지 잔병치레도 많이 생깁니다.
네. 근데 발달 장애가 예전에도 있었는데 사실 이런 센터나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지 않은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어떻게든지 안 좋으면 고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센터도 많아지고 또 그것 때문에 센터를 조금만 이상해도 가서 또 치료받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많아 보이지만 이런 센터가 많이 생긴 것도 그것도, 그래서 우리 눈에 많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뭐 그런 것도 그렇죠. 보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확실하게 예전보다는 많이 변화가 있다.
예. 예, 예.
근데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까 말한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라든지 잔병치레뿐만 아니라 그렇게 아프다 보니까 성장, 키라든지 그런 애들이 왜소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 치료를 해서 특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그 부분을 해결해 줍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뭔 것인가 하면 바깥의 외부의 어떤 인자가 자극을 주면 이걸 이겨내는 힘이 약해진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몸도 마음도 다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걸 잘 견뎌야 몸 안에서 기체증이 안 생긴데 기가 막히잖아요.
음, 음,
기 흐름이 순행으로 가지 않고 역행하거나 기가 기체증이 생기면 이것들이 이런 증상을 야기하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기순환도 잘 돼야 되겠고 그다음에 이런 약간의 힘든 것도 이겨내야 되는 것들이 다 회복 탄력성인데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어른이나 아이나 다 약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무래도 이런 아이들이 위아래 순환이 잘 안 되고 상체 쪽으로 특히 가슴 위쪽에 열이 뭉치기 때문에 쳐다보게 체크해 보게 되면 잘 때 땀을 많이 흘린다든지 잠을 깊은 잠을 못 잔다든지 그리고 애들이 쉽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깝깝하니까 열이 위로 오르니까 쉽게 우리가 달아오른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런 느낌이 있어서 예민하고 짜증도 많고 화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아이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하게 뭐 이게 발달 장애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기의 순환만 원활해 주니까 아이가 컨디션이 좋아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소화가 잘 되니까 먹는 양도 좀 적당하게 늘어나게 되고 체력이 좋아지니까 감기라는 잔병 치료도 덜해지고 또 가슴이 깝깝한 부분이 해결되다 보니 짜증을 덜 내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애가 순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잠을 좀 깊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엄마하고 이제 그 두 번째, 세 번째 상담하게 보게 되면 센터 선생님들이 예전에 언어 치료라든지 감각통합 치료를 했을 때 예전에 조금만 해도 피곤하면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했는데 예전보다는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효과적이다.
예. 그리고 잘 견디고.
예.
네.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이가 성장기 때는 키만 크는 게 아닙니다.
네.
몸의 내장 오장육부도 같이 발달이 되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뇌 기능도 계속 발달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렸을 때 건강하게 무조건 자라게 되면 그 부분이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된다고 저희가 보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냥 몸만 좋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요즘에 아이들이 그런 발달장애라든지 그런 치료를 같이 병행하는 아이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저희도 이제 그런 아이들을 자꾸 저희가 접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그 부분의 기본을 해결해 주니 나머지도 같이 좋아지더라. 이제 그게 이제 기본이겠죠.
네. 그렇죠. 어떤 특별한 치료법이나 뭐 이상한 약을 쓰는 것이 아니고요. 뭐 이상한 약이 아니라 기순환을 좋게 만드는 그런 약들로 인해서 기체증이 풀리고 나면 모든 증상들이 좀 술술 풀린다, 좋아진다 그 개념이라서 혹시나 이 방송을 보는 이걸 구독하시는 분들께서 들어보시고 우리 아이도 조금 밤이 되면 예민해지고 깝깝해하고 덥단 소리 많이 하고 그리고 또래보다 조금 언어나 그다음에 행동이 조금 더딘 경우 꼭 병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기순환의 흐름을 조금 체크하셨다가 문제가 있으면 이건 좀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음, 음, 음. 행동이 좀 더뎌진다. 아이들은 계속 바뀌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어렸을 때부터 그거를 체크해서 개선시키게 되면 더 좋은 결과가 이룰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한번 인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